여기는 단호박밭입니다. 미니 단호박밭인데요. 지금 순치기를 해주고 왕성하게 엄청나게 순이 뻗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올해도 단호박을 좀 꽤 많이 수확을 볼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호박이 지금 달리는 것도 있고 꽃이 피기도 하고 이렇게 호박이 큼지막한 것이 착과된 것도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단호박을 언제 수확을 해주면 좋을까요? 그냥 애호박이나 아니면은 맷돌호박 이런 것과 다르게 이 단호박은 이렇게 꽃이 펴요. 예, 꽃이 피고 이게 암꽃이거든요. 암꽃이 꽃이 피고 수정이 되고 그다음에 색깔이 처음에는 이렇게 연초록색이었다가 색깔이 점점점 짙어집니다. 그리고 호박이 착과되면은 되도록이면은 이 바닥에 닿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벌레들도 먹기도 하고 이쪽이 잘 익지도 않아요. 그리고 수분이 많이 닿게 되면 썩어버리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넓적한 돌멩이로 밑에를 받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단호박이 땅에 닿아 있으면은 나중에 잘 썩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돌멩이를 밑에다가 받쳐주시면은 흙에 닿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울퉁불퉁해지지도 않고 이쁘게 잘 자라주게 됩니다. 그리고 푸른 수시로 잘 뽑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단호박의 수확 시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바로 요것입니다. 바로 줄기가 이렇게 갈라지고 이게 코르코화가 된다고 하는데요. 예, 이렇게 이 단호박이 이 꼭지 부분이 코르코화 될 때, 그때 수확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지금은 요 꼭지 부분이 아직 코르코화가 되지 않았어요. 시퍼런데 이 부분이 아까 그 엄마가지 그 줄기를 보시면은 코르코화가 되었죠. 예, 그렇게 코르코화가 이제 점점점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다가 나중에는 코르코화가 완전히 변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그때 수확해 주시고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숙성해서 드시면은 아주 맛있는, 달고 맛있는 그런 단호박을 드실 수가 있어요. 단호박은 숙성을 최소한 일주일 정도는 시켜주셔야지 그냥 드시면은 맛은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코르코화가 됐는데 너무 늦게 따주시면은 얘가 또 갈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날짜를 계산하는 게 힘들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거 지금 따시면은 안 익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꼭지가 코르코화가 되면은 그때 수확을 해주시면 아주 쉽게 수확 시기를 아실 수가 있고, 그리고 선선한 곳에서 이 꼭지를 요 끝까지 잘라주신 다음에 바짝 잘라주시고, 그리고 꼭지를 잘 말려주신 다음에 선선한 곳에서 방그늘에서 그늘에서 숙성을 해주시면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땅이 아닌 이런 돌멩이 위나 담장 쪽으로 올려주시면은 땅에 닿지 않기 때문에 호박이 아주 이쁘게 나중에 이쁜 호박을 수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